351번은 계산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x제곱은 x제곱끼리, x는 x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에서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 그러면 동류항끼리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2x제곱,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니까 플러스 x제곱, 그리고 x항끼리 정리해 줄게요. 2분의 5x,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니까 플러스 돼서 플러스 2분의 1x, 상수항끼리 적어주면요. 마이너스 3분의 2에다가 오른쪽은 마이너스랑 플러스 만나서 마이너스 되겠죠? 마이너스 6분의 5. 그러면은 여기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죠? 여기 계산하면요. 2분의 6x니까 3x 되겠죠? 여기 계산하면요. 통분해줘 볼게요. 6분의 4 마이너스 6분의 5 해서 마이너스 6분의 9. 약분하면요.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네요. 그러면은 정리해주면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